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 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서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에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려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세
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내가 왕께 보고하기를 마친 후에
혹시 왕이 노하여 내게 말씀하시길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여룹베셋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윗짝을 그 위에 던지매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느냐 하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전령이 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요압이 그를 보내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뢰어
이르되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오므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문 어귀까지 미쳤더니
활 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여 쏘매 왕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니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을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아멘.
아멘. 아, 제가 생각해 보니까 사람이 참 성장이 더디다. 모든, 모든 하나님 만든 것 중에 제일 더딘 것 같아요. 물론 더 더딘 것도 뭔가 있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사람은 참 성장이 더뎌요. 어, 성장이 더딘 것은 제 그냥 어제 그냥 생각했던 거예요. 왜 이렇게 사람이 성장이 더딜까? 아, 이 만물을 하나님께서 다스리라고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막 인격과 또 영성과 이런 것들이 자리 잡는 것이 오래 걸리잖아요. 개는 먹으면 되니까. 개는 남들로부터 공격 안 받으면 되니까. 개를 이렇게 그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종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지만 중형견 이상은 일 년 정도면 벌써 다 성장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벌써 이 강아지는 조금 어미젖 떼고 나면 막 기어다니고 막 별거 별거 다 하고, 요만한 강아지도 우리 콩이 진돗개 이제 조그만 개였을 때도 막 물어요. 그럼 아파요. 근데 애는 그렇지 않거든요. 개나 고양이나 침팬지나 뭐든지 먹고 사는 거 정도만 되면 되니까 그렇지만, 이 사람은 하나님 맡기신 이 하나님의 세상을 잘 다스려야 되기 때문에, 이 지식이 있고 이성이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오래 걸리겠구나 하는 생각을 제 개인적으로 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했지만 분명한 것은 사실은 뭐냐면 사람은 오래 걸려요. 얼마나 걸릴까요? 그냥 서른 살 정도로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 사는 우리 한국 남자들 뭐하고 뭐하고 혼자 해서 자립하는 데까지 대략 한 서른 살이 돼야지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공부도 해야 되고, 또 공부를 하지 않았던 사람은 자기 사업에 대한 수완도 잘 세워야 되고, 또 자기가 해는 운동이 있다면 운동도 그렇게 커리어를 쌓아야 되고 그래요. 뭐 이것도 안 하고 저것도 안 하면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녀가 혹시 그렇다면 그냥 기도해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집에서 그냥 게임만 하고 있다. 모르겠습니다. 프로게이머가 되려고 하는지. 그건 뭐 답답한 얘기입니다. 그건 또, 또 별난 별종이라고 합니다. 그걸. 별종들 말고 정상적으로 잘 그렇게 서게 되면은 뭐 사업이든 뭐 스포츠든 아니면 공부든 직장이든 어떤 이 일이 이루어지는 데 있어서 우리가 탁, 탁, 탁 실력이 쌓아져 가는 거예요. 그렇게 힘이 세워졌을 때, 그렇게 사람이 한 사회의 구성원으로 세워졌을 때 우리 부모님은 아유 이제 됐다 하고 눈 감아야죠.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이 모든 것을 세워나가는 게 그렇게 오래 걸리는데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어요. 단 한순간에. 그게 뭐냐? 죄입니다. 죄는 우리를 단 한순간에 무너뜨려요. 그러니까 죄 안 짓고 사는 것이 우리 인생에서 제일 중요하겠죠? 죄를 안 짓고 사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죄는 우리를 모든 것에서 멸망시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단지 지옥 갑니다. 그 얘기는 나오, 나중 얘기고 삶에서 모든 것을 무너뜨려요. 이건 예수 믿고 안 믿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인생에서 죄는 우리를 무너뜨리고 마는 거예요. 다윗 왕은 지금 오늘 이 본문으로 인하여서 인생에서 제일 힘든 시간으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사울 왕 때 쫓겨다니던 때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사울 왕 때 쫓겨다니던 때에는 원수지간으로 그냥 가고 있는 거지만 자기 자식들이 서로를 찔러 죽이고 또 그뿐만 아니라 자기 아내들이 백주대낮에 압살롬에게 당하는 일이 벌어질 뿐만 아니라, 그래서 그 여인들과 다시는 이제 같이 잠자리도 안 갔습니다. 다 그냥 성에다가 다 묶어버려요. 그냥 성에다 다 가둬놓는단 말이에요. 너무 너무 마음 아픈 일 아닙니까? 여러분, 노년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게 얼마나 괴로운 일입니까? 그리고 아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다니고 다 무너지는 거죠. 한 번에 다 무너져. 삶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들은 그에게 필요한 기술, 삶에 대한 여러 가지 사회적인 요건, 이런 것들을 갖추긴 갖춰야 되겠죠. 근데 그 힘이 마치 칼과 비슷합니다. 마치 불과 비슷합니다. 한번 이렇게 휘두르고 나서 그것이 좋은 일도 쓰일 수 있지만 악한 일로도 쓰일 수 있어요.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이 내게 복 주시는 것과 더불어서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해야 된다는 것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 이 다윗이 편지 한 통을 요압에게 보내지 않습니까? 이 편지 한 통이라는 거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 편지 한 통이 아니에요. 내가 편지 한 통 누구한테 보낸다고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제가 무슨 뭐 우리나라 어떤 국방부 장관한테 아무개를 죽여주시오 뭐 편지 <laughs> 보내면 누가 국방부 장관인지도 주소도 모르는 내가 어떻게 그걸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다윗은 요압이 국방부 장관인데 편지 한 통 쓰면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할 수 있어요. 그 정도의 능력과 힘이 있어요. 사람을 살리는 데 써야 되는데 우리아를 죽이는 데 씁니다. 벌써 머리에는 다윗이 일평생 전쟁터에서 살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우리아를 죽일 수 있는지 다 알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썼습니다. 요압에게 이렇게 하면은 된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아를 죽였어요. 제 삶에서 하나 그냥 일어나지 않은 일이지만 한번 예를 하나 들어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제가 처음, 제가 처음 설교를 시작했을 때에 어, 저희 아버지가 하나로교회 담임 목사였기 때문에 저는 그 교회에 강단을 맡을 수 있는 자격이 없지만 수요 예배에 처음으로 설교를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어요. 제 첫 설교입니다. 얼마나 벌벌벌벌 떨면서 설교했는지 몰라요. 제가 그 첫 설교는 본문도 압니다. 아가서 설교를 했어요. 제 동생이 설교 시간에 늦게 들어온 것도 압니다. 중간쯤 들어왔어요. 얼마나 충격적인 그 장면인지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첫 설교가. 다 기억난다니까요. 누가 늦게 들어오고 누가 늦게 나가 이렇게 그냥 벌벌벌 떨면서 읽, 읽으면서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분위기가 다 느껴져요. 그랬는데 예배가 끝나고 나서 제 동생이 저한테 그래요. 형, 제가 내가 늦게 들어와서 설교를 들어봤는데 그래도 설교가 좋더라.
그리고 저희 아버지도 설교 좋았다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 설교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그 첫 마음, 벌벌 떨리는 마음으로 계속 난 설교를 준비해야 되겠다. 설교는 제가 그때 썼던 그 설교 때부터 지금까지 저는 모든 설교를 다 씁니다. 한 번도 안 쓴 적이 없어요. 네, 이렇게 다 써 있어요. 다. 그리고 설교 준비를 하고 설교할 때 제가 어제도 잠깐 얘기를 드렸지만 제가 다른 목사님들 설교 안 듣는다 그랬죠. 어, 어떤 작곡가도 그런 얘기를 하던데요. 다른 사람들 노래 잘 안 듣는다고. 이게 인사이트가 딱 남아요. 그 인사이트가. 그분들이 얼마나 또 유명한 설교자들이겠어요. 우리나라에서 그 유튜브에 올라오고 그러는 설교사들이. 그럼 인사이트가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할 때 생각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한 번쯤 생각나면 괜찮은데 이게 베껴 먹을 수가 있어요. 베껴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은 장로님이 노회에 고발했어요. 우리 담임 목사님이 설교를 맨날 베낀다고. 그러면 망하는 거죠. 저는 다른 목사님들 설교를 듣지를 않습니다. 제가 유, 그냥 오직 제 이 말씀이 하나님과 나와의 씨름에서 나오게 해야 된다는 신학교 때 그냥 배운 그대로 지금까지 잃지 않고 하고 있어요. 뭐 유튜브 지금 뭐 많이 보고 있진 않지만 그래도 누군가가 제 말씀을, 제가 나눴던 이 말씀들을 들었을 때 어? 저 어디선가 들었던 것 같은데 하는 말씀은 한 개도 없을 거예요. 왜냐면 누구 거 베껴본 적이 없으니까. 제가 스물네 살 때부터 설교를 했으니까 도대체 몇 년, 이십 년이 넘게 설교를 해왔지만 베낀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아이고 이 목사님 이래저래 해서 설교가 참 좋으니 이렇게 우리 교회도 와서 설교를 해 주십시오. 이게 이제 영적 권위가 굉장히 올라가는 거거든요. 삶과 또 제가 살아왔던 그 학교 공부와 또 그 교회 목회했던 것과 또 제가 지금까지 사역했던 것들, 이 모든 게 다 깔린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말씀을 전하니까 영적 권한이 굉장히 강하겠죠. 근데 이게 어떤 길로 빠질 수 있느냐면, 내가 내 죄를 덮기 위해서 내가 죄가 드러난 게 있다. 그런데 이 강단에서 성도님들이 두 파로 나눠졌어요. 한쪽에서는 목사님 떠나라. 한쪽에서는 목사님, 우리 목사님밖에 없다. 근데 제가 제 죄를 덮기 위해 설교를 할 수도 있어요. 그 길이 뭡니까? 망하는 길이에요. 그 길은 멸망의 길이에요. 그 길은 지옥으로 달려가려고 마음먹고 가는 길이에요.
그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어떤 내 후배 목사님이 죄를 지었는데 그 교회를 찾아가서 그 교회 목사님 죄 없다고 거짓말할 수도 있어요. 그뿐만 아니라 이 대한민국에 실제 있었던 일이지만 신사참배 같은 우상숭배를 우상숭배가 아니라고 설교할 수 있어요. 그뿐만 아니라 교회 교단을 가르는 그런 설교도 할 수 있어요. 무슨 문제입니까? 권한이 죄로 이어져 가게 하는 무서운 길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내 스스로가 알아야 된다. 세워가는 것도 어렵지만 세운 거 무너뜨리는 것은 엄청나게 강력하게 다가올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 답은 하나입니다. 죽든 혹은 불이익을 당하든 내가 꼭 붙들어야 될 건 뭐냐? 무조건 거룩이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에 바울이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 의대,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너희가 그때 어떤 결과를 얻었느냐? 너희가 얻었던 것이 무엇이냐? 무엇이 됐든 그 끝에는 사망이다 써 있습니다. 사망이다. 다윗이 우리아를 죽이고 요압을 통하여 교사하고, 저는 여기에 이제 나중에 요압 얘기를 하겠지만 요압은 다윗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아내들과 자녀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었습니다. 자, 밧세바가 왕비로 들어와요? 왜 들어옵니까? 여러분 그 가족인데 안 물어보겠습니까? 부인이 여섯 명인데 첫째 부인, 둘째 부인, 셋째 부인, 넷째 부인, 다섯째 부인, 여섯째 부인 서로 아이고 아름다운 일곱째 부인을 처녀가 아니라 밧세바를 취한답니다. 다윗은 참 좋은 남편이에요. 생각하겠습니까? 왜 그럴까 하고 서로 얘기하겠습니까? 왜 그럴까? 당연히 얘기하죠. 그리고 거기에 가족들의 비밀이 있습니까? 가족들에겐 비밀이 없어요. 이 씻을 수 없는 상처가 형제들끼리 죽이고 하는 일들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저주기 때문에 서로 죽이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의 이, 이, 이 생각, 이 마음에는 상처가 나면 거기에 대한 결과가 또 이어지게 돼요. 다윗 스스로가 만들어낸 문제예요. 그래서 로마서 말씀에 연이어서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을 통해 우리가 꼭 붙들어야 될 게 있어요. 우리는 거룩을 붙들고 결국에는 영생을 붙들어야 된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오늘에서 내일로 이어지는 삶에 내가 무엇인가 붙들고 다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다면 그건 무조건 거룩의 열매를 맺어야 돼요. 거룩의 열매가 아닌 불의의 열매는 나를 멸망시킨다는 거예요. 내가 힘을 가지고 뭐 누구를 갈아치우고 뭘 어떻게 하고 이걸 이렇게 했다. 그게 내게 편할 것 같잖아요. 안 편하다는 얘기예요. 그거는 나를 멸망시키는 길이다. 그러나 내가 무엇을 하든 내 다음 내 자녀들에게 어떤 선택을 하든 거룩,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붙들어야만 거기에는 거룩의 열매가 맺어지게 돼요. 당장 아주 어렵게 맺어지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러면 그래서 우리 한국 교회는 두 개의 큰 맥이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신사참배를 받아들였던 그 주류 교회가 있고, 주기철 목사님과 같은 일사각오의 신앙도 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헷갈리면 안 돼요. 세속적인 영적 세력도 있고 일사각오의 신앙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래서 하나님이 복 주셔서 일사각오의 그런 순교자적 신앙이 몇몇 교회에서 계속 흐르는 것을 보게 돼요. 참 복되고 아름다운 교회들이 많아요. 이십삼 절에 보니 그 마지막은, 거룩의 열매의 마지막은 뭐냐? 영생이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예수 그리스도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자, 이 말씀을 보면 영생이 따놓은 당상이 아니라는 것을 느끼게 돼요. 거룩의 마지막 열매가 영생인 거예요. 나는 이 일을 하다가 어려움을 당해서 내가 결국 거짓말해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놓여도 나는 안 하겠다. 칼 쳐내듯이 해가지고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죽어도 괜찮아. 왜냐하면 내게 마지막 열매는 영생이니까. 그러나 내가 조금 거짓말하고 내 유익을 얻으려고 하고 내 목사직을 몇 년 더 수행하려고 그렇게 오 년 더 살아보려고 하면은 그 끝에는 사망과 멸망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제 미래의 저에게 꼭 들려주고 싶고요. 어, 까불지 말라고 나중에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목사 정신 차려라. 하나님이 은혜 주신 강단이 절대로 불의의 도구로 사용돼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불의의 도구로.
우리는 지금 뭔가 계속 허우적거리면서 나아가고 있는 것 같이 보여요. 근데 다윗의 말씀을 통해, 이 사무엘 하의 말씀을 통해서 같이 나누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모든 허우적거리는 시간 같은 그 시간이 복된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필요 없고 기도 안 해도 되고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그런 것은 오히려 우리를 멸망의 길로 이끌어갈 수 있는 효, 그 저기가 높습니다. 확률이. 우리가 그러잖아요. 여덟 살, 아홉 살 되면 애 다 키웠다. 저는 아직도 다 키우지 못했어요. 그게 뭐냐? 감사다. 그게 감사다. 아우, 이 너무 암이 오늘도 내일도 계속 언제까지 나으려나. 죄송합니다. 그게 감사다. 그게 감사다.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 들을 수밖에 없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 감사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내가 워낙 어린아이처럼 내 마음대로 내 삶을 허우적거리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나에게 많은 사랑을 베풀어 주시려고, 병이라는 것만 떼어놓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얼마나 나에게 은혜를 주시는지. 그러면 그 은혜를 가지고 여러분 더 많이 붙들어야 될 게 뭡니까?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말씀 붙들고 말씀의 칼이 날카로워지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 하나 세우는 것은요, 일도 아니더라고요. 금방 세워요. 금방. 그 시간이 곧 올 거예요. 그러니 그때까지 열심히 주 안에서 성장해 나가시길 바랍니다.